오늘 안 들어갈 수도 있어. 여기네.
어디? 여기네?
5월 150까지 수업이 있대.
와.
I came from the mud. There's dirt on my hands. Strong like a tree. There's roots where I stand. Oh, I've been running from the law. Hope they won't shoot me down soon. They sing on a sleepless night. Try to catch me howling at the mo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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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n it rains, it pours. Water's up to my chin. Won't stop fighting to the very end. Many men try to reach it. Many men have failed. Well, if you wanna get to heaven, you gotta raise a little hell. And I've been running from the
힘들 땐 깡부터.
터보부터?
힘들 땐 터보붐.
Try to catch me howling at the mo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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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ll be back home soon. When the sun rises, when the sun
아빠 고기 구워주세요.
오늘은 3일절입니다. 아버지가 오늘 출근을 안 하신 관계로 아침에 공방 같이 가서 저는 뭐 제품 촬영이 있어서 촬영하고 아버지는 작업하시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밥부터 먹고 가야 돼. 그치, 트리트먼트도 있고.
인도를 백기를 가장 잘 뽑는 차는 뭐? 뭐 찍는 거야 지금?
어허.
아, 지랄.
hdex 깔맞춤.
뭘 또 찍어 이씨.
도착.
족발을 좀 먹을까?
족발? 보쌈에 비빔냉면 이런 것들.
걔는 제
도착. 남자분들 뭐 굴이나 장어 드시면은 정력이 좋다, 활력이 좋다, 약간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이 아르기닌을 섭취하시게 되면은 산화질소가 생성이 되는데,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혈관을 확장시켜주는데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피가 이렇게 통하는 혈관이 확장되기 때문에 펌핑이 잘 되는 거고, 자연스럽게 이제 혈압을 낮춰주면서 혈액순환을 돕는다. 암모니아 배출, 신진대사 활성, 단백질 합성 등에 관여하는 중요한 아미노산의 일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르기닌의 유일한 단점이라면 흡수 경쟁에서 좀 밀립니다. 흡수율이 좀 낮다는 거죠. 이 부분에서 푸드올로지 제품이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저는 이게 되게 고함량으로 들어있거든요. 운동할 때 확실히 덜 지친다는 겁니다. 이게 섭취를 하고 있는 중간에는 잘 못 느낄 수 있거든요. 근데 계속 꾸준히 섭취를 해주다가 안 먹는 날이 있어요. 그럴 때 피곤함이 느껴지는 걸 보고 제가 깨닫습니다. 꾸준히 섭취를 해주시면 확실히 만성 피로 같은 게 좀 많이 이렇게 덜어지는 느낌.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 모닝 텐트 있잖아요, 남자분들. 네, 확실히 좀 잘 쳐집니다. 이거 플라시보 아니고 진짜예요.
이게 먹기도 되게 편하단 말이에요. 그냥 한 포 쭉 들이키기만 하면 되는 거라서 아침에 에너지붐 섭취해줬던 게 되게 도움이 많이 돼서 피로감을 많이 덜어줍니다. 부원료로 또 BCAA나 뭐 야관문 농축액 뭐 이런 것도 들어있기 때문에 에너지, 비타민, 미네랄을 충전시킬 수 있어서 단순히 운동하신 분들뿐만 아니라 컨디션 관리에 좀 민감하신 직장인이나 수험생분들 있죠. 개인적으로는 꼭 한 번쯤은 드셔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이 터보붐은 가루 타입이기 때문에 물통에다가 넣어서 물이랑 이렇게 희석시켜가지고 드시면은 비타민 음료처럼 드시기 되게 좋아요. 운동할 때마다 중간중간에 숨찰 때, 지칠 때 이렇게 마시면서 운동해주면은 확실히 덜 지칩니다. 부원료 같은 경우에도 이제 타우린이나 비타민 C, 프로폴리스 이런 게 들어있어요. 맛이 되게 좋거든요. 여기에 피로회복용 조성물 특허 소재도 함유가 되어 있다고 하니까 매일매일 비타민 음료처럼 이렇게 편하게 드실 수 있으니까 선물용으로도 좀 좋은 것 같아요. 데일리 활력 충전용 비타민 음료처럼 드실 수 있는 게 이 터보 붐이고, 피로감을 좀 자주 느끼셔가지고 빠르게 좀 에너지 충전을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에너지 붐을 드시면 되고, 본인의 기호에 맞게 좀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집으로 왔습니다. 이번 주 너무 열심히 먹었더니 살이 쪘습니다. 배틀도 미뤄야 되는데 좀 늦었지만 마지막 식사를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나나. 여러분들 참고로 이거 꿀팁인데 이게 찐 브로콜리거든요. 와사비랑 같이 먹어주면 항산화 효과가 높아진다고 합니다. 근성장. 와사비 묻힌 브로콜리. 무조건 1분 정도만 스팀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그 이상 찌면은 파괴된다고 하네요. 그 항산화 성분이. 좀 많이 맵네. 칼로리 어플을 써줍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냥 이거를 쇼츠 버전으로 한번 올려보려고 이렇게 생각 중입니다. 그냥 평소에 나갈 때는 저 솔직히 선크림만 발라줍니다. 면도도 잘 안 해요. 이따 운동을 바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요 푸드올로지 물통 요거랑 짜잔! 요 한 포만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노트북과 운동 장비를 같이 들고 다니죠. 오늘 얼굴이 굉장히 폐인 같습니다. 로카티 이것도 제 동생 건데 요즘 밖에 나가서 먹을 데도 없어서 여기서 먹겠습니다.
맛있다.
이 치킨 치아바타 얘가 탄단지가 진짜 좋아요. 단백질 많아요, 단백질이.
여기 찌롱. 운동 중에 아르기닌이지. 오늘도 아르기닌. 역시 운동 중에 터보붐.
어때? 맛있어?
역시 운동 중에 터보붐.
<laughs> 아, 진짜 맛있냐고.
근데 진짜 맛있어.
괜찮아?
살짝 비타민 C 같아.
비타민 C?
근데 색은 파란색이야.
그니까.
터보붐. 운동 중에 터보붐.
Morning everyone. 어우, 완전 그냥 얼굴이 페인입니다. 어우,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딱 무겁다 이게 느껴지는 날에는 에너지붐을 한 포 섭취를 아예 해줍니다. 저희 아버지도 야근하실 때가 많아서 이거 한 포씩 드리고 그러고 있습니다. 취침 전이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공복에 드시면 제일 좋아요. 조금 새콤해.
이거 야관문도 있던데? 야관문 정력에 좋은 건데.
<laughs> 그러니까
아니, 야관문이 정력에 좋은 게 결국 활력이지.
맛은 나쁘지 않지 않아?
아, 씨발. 뭐 쓸데도 없는데.
<laughs> 아니, 그렇게 얘기하면 어떡해.
근데
드셔. 피로회복에 좋다니까.
약간 시큼시큼한데.
<laughs> 원래 그런 맛이에요. 여기요.
어떤? 마치 밀거래를 하는 마약상 같.
비주얼 미쳤쥬? 따라라라라. 맛있겠쥬? 가끔은 이제 이렇게 치킨 너겟도 좀 먹어주고 그럽니다. 대신에 좀 지방 함유량이 좀 낮은 치킨 너겟으로다가. 그래서 접시는 0점 세팅해주시고, 이러면 139g. 오늘 일과가 끝났습니다.